동양인과 서양인의 체질적으로 이미 다릅니다. 오랜 세월 육식을 해온 서양인들, 서양 사람들하고 동양인은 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우리 자녀들이 부지불식간에 뭐 햄버거나 피자나 수많은 청량음료들에 둘러싸여 그것에 깊이 습관화되고 이미 중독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식습관으로 말미암아 성인병, 성인들이나 걸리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수많은 질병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당뇨에 걸리지 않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엘지 선수였던 모 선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프로 구단에 입단 당시에 억대가 훨씬 넘는 선수였지만 조상으로 물려받은 그 유전적인 당뇨로 인해서 팀에서 퇴출되기까지 하는 쓰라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에스비에스 자, 잘 먹고 잘 사는 법에 나온 내용을 보면 운동선수였던 그가 그의 어머니는 어릴 때부터 고기를 먹어야 힘을 쓴다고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식사 때마다 고기를 먹였고 심지어는 뱀과 인삼과 개고기 같은 보통 운동선수들이 그렇던 수많은 육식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성인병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먹는 식습관이라고 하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채식을 하면 사람들은 채식을 하면 다 비실비실하고 <laughs> 힘을 못 쓴다고 생각해요. 황소나 코끼리나 세상에 힘 제일 센 것들은 다 채식 동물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채식주의자로도 헬스를 해가지고 미스터 월드가 된 사람도 있다는 점도 알았으면 좋겠고요. 훨씬 더 건강체가 된다는 사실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